지금 작은 쟁반에 담겨있는 저 약초는 약효 아주 뛰어나다는 부처손, 즉 금백입니다. 오늘 이 금백차를 끓이려고 준비하는 중입니다. 주전자에서 너무 오래 끓이지 말고 적당하게 끓여 꾸준하게 음용하시면 우리 인체 구석구석 숨어있는 그 암덩어리를 녹이고 분해하는 그런 해독작용도 아주 뛰어나고요. 또 마음을 좀 편안하게 만들어주죠. 우울증, 불면증, 화병에도 아주 좋은 것이 이 금백차죠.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 환자들은 이 부처손 차를 꾸준하게 장복하십시오. 잠을 잘 오게도 만들고 또 마음을 좀 편안하게 만들어주죠. 그 외에도 피를 맑게 하는 청혈작용, 또 소변을 잘 나오게 하는 이뇨작용, 또 갖가지 염증을 이렇게 삭여주는 소염작용도 아주 뛰어난 것이 이 금백차, 즉 부처손 차죠. 많이 많이 활용해 보십시오.